오늘 시대책에서는 이천이십육 시대에듀 변리사 일 차 산업재산권법, 민법개론, 자연과학개론 한권으로 끝내기 교재를 소개합니다. 본 교재는 이천이십육 시대에듀 변리사 일 차 한권으로 끝내기 시험 대비 시리즈입니다. 기출문제 보기 지문을 바탕으로 핵심 이론을 구성하였고, 기출 연도를 표시하여 반복 출제된 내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핵심 이론 사이에 실전 예제를 통한 학습한 이론을 곧바로 문제에 적용하여 실전 능력을 기르고 앞서 학습한 내용을 확인, 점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기본 이론에 더해 심화, 핵심 이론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여 수험생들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. 심화 학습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관련 판례를 수록하여 해당 이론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학습의 토대가 되는 조문을 수록하여 어떠한 조문이 중요한지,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단원별로 십이, 십오 개년 기출문제, 상세한 해설을 첨부하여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학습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시대에듀에는 다양한 변리사 시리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차 한 권으로 끝내기, 일 차 십 개년 기출문제집 시리즈까지 꼼꼼하게 대비해보세요. 이십육, 이십칠 년 최종 합격 시 수강료 백 퍼센트 환급해주고 일 차만 합격해도 오십 퍼센트 환급, 불합격 시 이십팔 년 이 차 시험일까지 수강기간을 연장해주는 영원 환급 패스, 그리고 이십육 년 이 차 시험일까지 무제한 수강할 수 있는 일 플러스 이 차 합격반까지 다양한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시대에듀는 여러분의 변리사 합격을 응원합니다.